안녕하세요. WJ디자인 강석원입니다. 오늘 제가 컨텐츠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혹시 여러분들 콘센트 하면은 어떤 게 생각이 나세요? 벽에 있는 콘센트, 또 멀티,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죠. 근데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거를 하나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준비한 오늘 컨텐츠는 주방에 아일랜드 매립형, 그 다음에 빌트형 콘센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콘센트가 왜 중요한지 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거를 느끼실 겁니다. 제가 근데 고객님하고 이제 인테리어 미팅을 하고 제품 선택을 하고 이런 데 있어서 보면은 이 주방의 아일랜드 콘센트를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얘는 솔직히 제품을 잘못 선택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인조석은 상관이 없는데 엔지니어 스톤이나 세라믹 이거 같은 경우는 타공을 잘못하면 끝나요, 그냥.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입니다. 이 쿠스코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국산이에요. 2구로 되어 있죠. 근데 이 제품이 가성비가 좋아요. 가격은 한 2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 드세요? 이거 소리가 굉장히 크죠? 내릴 때마다 조금 이렇게 멈춰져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얘를 열기 위해서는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열고 콘센트를 꽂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게 빠지면 이런 소리 난다는 거. 아, 이게 조금 아쉬워요. 이 쿠스코 회사에서 요것 좀 한번 연구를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두꺼워요. 이 매립형은 최대한 얇아야 돼요. 근데 이게 조금 두꺼워요. 그래서 제가 줄자도 준비했어요. 거의 한 1.4 매립형의 콘센트가 이 정도면 두꺼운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제품 오키. 예, 오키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포장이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죠. 그리고 친절하게도 이 뒤에 이렇게 설명이 쫙 써 있어요. 이것도 역시 국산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열어보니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고, 설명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품이 또 기스가 나지 않게 안에 다시 한번 이렇게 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포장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야, 이거 꺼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보면은 무선 충전이 가능해요. 이렇게도 무선 충전이 되고, 그 다음에 열었을 적에는 조금 더 편하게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 그리고 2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USB 이렇게 단자가 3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에는 콘센트도 되고 USB 단자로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이런 것도 되어 있고, 그리고 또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도 되는 이런 편의성이 이게 다 갖춰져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laughs> 이게 너무 뻣뻣해. 이게 왜 뻣뻣하냐? 핸드폰을 여기에다가 세우면 이게 밀리지 말라는 스탑 장치가 좀 서 있어요. 이게 안쪽에. 그래서 얘가 뻣뻣하게 이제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또 이거 안 쓸 적에는 또 우리는 또 쉽게 다는 걸 원할 것 같아요. 그럴 적에는 얘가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보완하면은 이 오키 회사에서 정말 훌륭한 제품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너무 두꺼워요. 얘도 쿠스코 제품하고 두께가 비슷해요. 한 1.4 정도 돼요. 좀 더 얇으면 좋을 것 같고, 이거 <laughs> 좀 요거만 조금 해결되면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리고 이 제품이 네이버에 보니까 77,000원 정도 해요. 근데 좀 쿠스코 제품보다는 아무래도 구성이 조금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무선 충전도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 아시는 제품이에요. 어떤 제품이냐? 르그랑 제품입니다. 얘도 이제 박스가 이제 포장이 정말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내용이 지금 다 하나하나씩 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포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설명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품이 전부 다 또 한 번 비닐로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콘센트 본체고요. 요거는 이제 구성품이에요. 여기에 보시면은 무선 충전, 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콘센트가 숨어져 있어요. 콘센트 2개, 그 다음에 또 USB 이렇게 단자가 이렇게 2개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또 이 회전하는 거 있잖아요. 요거. 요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요거를 회전하는 데 쓰시는 데는 조금 불편함이 없어요. 그래서 요 구성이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얘가 또 되게 또 얇아요. 이게 안으로 매입이 됐을 적에는 한 3mm 정도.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물론 뭐 무선 충전이 있어서 좀 길기는 한데 좀 커요. 이게 이 부분이 쓰시는 데는 굉장히 조금 편리성이 있다. 요거를 참고하시면 되는데, 얘가 이제 인터넷가 보니까 쿠폰 받으면 한 82,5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오키보다는 한 10,000원 정도 비싼 것 같고, 쿠스코 같은 경우는 좀 가성비 20,000원. 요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많이들 찾는 트렌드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이제 독일 바우만이라는 이 제품인데요. 사실 좀 유명합니다. 유명하고 너무 유명해서 가품도 많이 나옵니다. 정품보다는 사실 가품이 좀 가격이 조금 저렴하겠죠. 근데 KC 인증이 좀 확실하지 않고 이런 정품은 KC 인증이 된 제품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아까 이렇게 포장이 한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내용이 조금 써 있어요. 제가 이거 보니까 KC 인증 받은 거를 많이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포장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이거는 또 설명서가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제 설명서가 다 미국말입니다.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한국말로 써 있으면 조금 편할 것 같아요. 저희가 볼 때. 이 제품은 트위스트 바우만 독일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로 잘 돼 있어요. 깔끔합니다. 여기에는 또 이렇게 한국말로 이렇게 제품명하고 이렇게 또 써 있습니다. 이 제품을 이렇게 보면 얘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게 이 제품 사지 마세요. 이거를 어떻게 쓰는 거냐? 자, 이렇게 누르고 이 판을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판을 돌리는 거예요. 판을 돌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 판을 돌리고. 저도 <laughs> 겪었던 일인데 이게 누르고 얘를 돌리면 안 돼요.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돌리면 안 되고 이걸 누르고 이 판을 돌리는 거예요. 이 판을. 요거 아주 좋습니다. 얘 두께가 아마 이 제품들 중에 가장 매입되는 부분들이 얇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몇 미리, 한 1mm 나오네요. 1mm. 1mm 정도 나오네요. 이거를 왜 선호하는지 이제 제가 좀 알 것 같아요. 이 제품 가격은 이제 네이버 기준으로 정품 13만 2천 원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비싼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가품 같은 경우는 한 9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고객님들이 이 바우만 제품을 선택을 하실 정도 되면 정품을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가품하고 정품하고 막 드라마틱한 가격 차이가 아니라서 이제 정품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또 전기하고 관련된 부분이니까 또 안전한 거를 정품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제가 갖가지 브랜드에 있는 회사의 제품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쿠스코 제품, 그냥 뭐 가성비 하나로 나는 이거면 된다 하면은 쿠스코 제품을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그거보다 조금 기능적인 제품을 나는 좋다 그러면은 오키 제품, 요 제품으로 선택을 하셔도 괜찮고요. 조금 더 이쁘고 매립했을 적에 슬림한 제품으로 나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르그랑 제품으로 선택을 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 나는 다 필요 없어, 정말 디자인 하나면 돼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 바흐만 제품도 너무 괜찮다. 이 바흐만은 사실 USB 단자는 없습니다. 그냥 콘센트만 존재하고 매립이 된다라는 거를 포지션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걸맞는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각가지 다 틀려요. 크기, 사이즈, 모양 다 틀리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인조 대리석은 상관이 없는데 세라믹이나 엔지니스톤 이 상판을 하실 적에는 이게 타공을 한번 잘못하면 끝나요. 다시 상판을 교체를 해야 돼요. 그러면 싱크볼도 다시 해야 되고, 이런 정말 복잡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라고 콘센트를 선호도가 그래도 괜찮은 제품들로 설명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이유입니다. 정말 선택을 잘못하게 되면 다른 걸로 바꿀 적에는 정말 많은 비용이 부가적으로 든다라는 거, 그거 하나 꼭 명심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지 않고 다른 제품을 물론 뭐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이거 하나하나도 소홀히 하게 되면 주방의 완결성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완결성을 위해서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센스 있는 인테리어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인테리어 계획이 있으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으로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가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다음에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WJ디자인 강석원입니다. 이제 벌써 22년이 지나가고 이제 2023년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새해에 많은 계획을 이루시고 목표도 세우셨을 텐데 정말로 그 목표와 계획이 전부 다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정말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또 WJ디자인 구독, <laughs> 알림 설정 요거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